연수구에선 개인이나 단체가 식재료를 후원하면 취약계층과 나누는 나눔냉장고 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활발한 참여로 옥련 2동에서 처음 시작됐던 사업은 4년 만에 5곳으로 늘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연수구 옥련2동 주민센터입니다. 민원실 한 구석 커다란 냉장고가 자리했습니다. 딸기와 햄, 양파, 그리고 각종 양념장까지 갖가지 식재료로 냉장고는 가득 찼습니다. 곧이어 시간 맞춰온 주민들, 준비해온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아갑니다. 연수구에서 4년 전부터 이어오고 있는 연수마을 나눔냉장고 사업입니다. 지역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이렇게 매달 2번씩 먹거리를 제공해오고 있는데 주민들에게 만족도가 높습니다.
요새 시장 물가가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저희같은 사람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날 마련된 식재료들은 인근 식당과 마트 등 모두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기부한 것들입니다. 후원처 모집과 식료품 정리, 물품 배분 등 전반적인 운영과 관련해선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힘쓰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중요한 복지사업 중에 하나로서요. 어떤 그 기부자들의 어떤 만족도도 높고요. 또 대상자들의 환한 얼굴로 받아주는 그런 모습도 좋고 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우리 그 위원님들이 노력하고 또 관민이 협동으로 해서 기부자와 어떤 나눔 대상자들을 발굴해서 전달할 예정입니다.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옥련 2동에서 처음 시작됐던 나눔냉장고 사업은 어느새 연수구 지역 5곳으로 늘었습니다. 그 사이 102곳의 업체가 나눔을 이어갔고 지금까지 1328세대의 취약계층이 수혜를 받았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